짠! 저희가 시킨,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하나는 아시짱푸르 오가닉 레스토랑이라서 모든 음식이 아마 오가닉일 거예요. 땅콩 소스 해달라고 했어요, 저는. 음. 밖에서 파는 것만큼 맛있죠. 저는 너무 날이 더워서 콜드블루로 시켰어요. 진짜 맛있네 f Sue. m a s t 어 r 강 o 콩 a 워먹는 느낌 뭘 뭐야 <laughs> 네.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쿠키도 하나 시켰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또 많지도 않네. 막 밀리거나 이러는 것도 없는데. 어. 응. 오, 뱀이다. <laughs> 스네이크. 스네이크가 있어요. 대박입니다. 자연. 자연 그 자체죠? 진 <laughs> 스웨습. I got no time to deny the truth You gotta give me your time And I gotta keep myself contained, baby Won't you call me baby? I just wanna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I just need a taste This one for I uh, go. Yep. And, uh, stem rats Thank you. Thank you. Whoa. 와 말로 표현이 안돼 이거 이거 봐 저희는 크리스피로 시켰거든요 크리스피한 거 달라고 하면 줘요 해서 이렇게 칠리 소스를 이거는 말로 표현이 안돼 너무 고소하고 바삭하고 와, 너무 멋진데 이게 비, 영상으로 못 담는 게 아쉬울 따름이에요. 와 여기 진짜 너무 멋있다. 갈증 해소에는 코코넛이